건너편 어디쯤에 안녕 손을 들어 넌 내게 설렘을 흐트려. I feel it true. 우리만의 You make me love you. Why don't you know? 떨리는 만큼 새로 falling in love. You make me love. Thinking of you, I'm thinking of you. 찔러 난 너를 어느새 우리만의 영화 그림 같은 못한 밤 꿈 같은 말을 You make me love you.
아치! 좋아, 좋아. 아! 아, 반갑습니다. 맞아요. 오랜만에 게임합니다. 재밌네. 방만 들어오면 할만은 해. 확실히. 아, 오. Good. 어샤샤. 휴. 80점 좋고. 좋아, 좋아. 아까비. 아샷. 아우. 까치! 이번 판 잘 됐다.
어, 늘어났어.
아! 어려워졌다, 게임이.
신속 빠졌고.
아, 좋아. 오, lag 뭐야, lag 뭐야. 러비시 lag이 걸려? 아, sorry요.
일단
아, lag 걸려서 그래. 아, 이길 수 있었는데. 갑자기 lag이 확 걸리네.
바보는 모를 수도 있어.
완전 못했다.
새벽에 뭐 하러 간다고? 어, 어. 방금 새벽에 뭐라고 했잖아.
아! 아씨. 에헤이. 아, 하나. 아!
내가 부활할게. 아, 그렇게 믿을게요.
그렇지! 어이. 재밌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연예인 잘하겠지? 뭐. 에헤이, 미안합니다. 속도가 빨라지니까 점점 뒤로 가네. 어샤샤. 에헤. 에헤이. 아씨. 그렇지, 연예인. 널 믿었다. 이번에 이겨보자.
바람길 타?
아니, 연예인은 아까부터 기기 개틀리네.
어, 이거 밑에 먹어?
어샤샤! 나랑 쿨 치는 타이밍이 왜 이렇게 똑같냐, 저분. 개웃기네. 다르네?
디스크 부활.
개 터졌네. 에라이, 와씨, 아유. 아하. 아이. 아깝다, 아까워. 한 대라도 더 때렸어야 되는데. 집중하면 할만해, 확실히. 이게, 게임이. 아, 연예인 빼고 이분 넣어주세요. 아, 샤샤. 아! 그렇지. 아, 까비. 아우, 쏘리요. 헤헤. 기대했는데. 이거 니은니은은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중빠 니은니은. 이거 중빠 2명 같고, 니은니은은
요즘 활빵하고.
속도가 많이 빨라졌어. 오케이, 라인 찾았어. 까비. 아우, 죄송합니다. 아씨. 아, 나랑 스펙 5000점이나 차이나네. 아, 미안해요. 헤헤. 날릴 거야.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어, 시원해.
아우! 스페이스가 이거 계속 있나봐. 스페지옥이다. 너무 빨리 누르나? 빡시네, 빡세. 빡세, 빡세. 부스, 부스? 아, 이 노래 빡세네, 이거. 뭐야? 왜 비번이 생겼지? 그러니까 비번 생기면 내가 비번도 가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얘네도 어차피 김삼촌은 없으니까 그냥 둘이 해야 돼, 그래도. 하면은 나 일 갔다 오면은 내일, 아, 그러니까 쉬는데 저녁 늦게 해야 된다고. 그쪽으로 일단 생각하고.
오, 틀릴 뻔했네, 씨. 까비.
6시 반부터 도착하니까? 그러면 아빠 골목 들어가야 돼.
에헤이. 어휴. 많이 나가네. 아우, 진짜.
어디 갔니, 어디 갔니, 모르지.
아이씨. 와, 팔 떴어. 뭐야? 씨. 연예인 계좌. 저 매달리는 거 겁나 웃기네. 그치.
아, 자꾸 씨.
애들만 보면
여기 9Q 구하는 사람 있다. <laughs> 이거 팔까? 개웃기네. 서울 경기권 직거래 가능하대. 아, 나한테 너무한 노래다. 280 이상으로는 스페가 전혀 안 맞네. 아, 이거 이렇게 눕혀야 되는데. 나중에 세팅할 때 이거 다시 눕혀야겠다. <laughs> 9Q 구합니다. 서울 경기권 직거래 가능. 이거 개웃기네. 이거 냅뒀다가 동훈이 형이나 현승이 형이나 관영이 형이나 필요하다면 팔아야겠다.
뭐?
키보드. 근데 키보드 이거 괜찮나? 엄청 오래 썼잖아.
응, 근데 멀쩡해.
스페이스는 멀쩡하긴 하겠다.
응. 아니, 저거는 거의 10년 동안 러브탄 거야.
그러니까.
근데 다 멀쩡해.
얼마만이지? 그렇게 막 얼마 한 달? 한 달 만인가? 두 달 만일걸요? 뭐 그렇게 그건 아닌데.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그때 쇼츠로 잠시 생방송 진행했었는데 못하게 먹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건 안 하고 일반 방송하고 네. 이대로 러빗 조금씩 하면서 1시간 정도 딱 러빗 할 때 방송 딱 키고 말고 이렇게 하려고요. 이제 서버를 옛날에는 방송을 키고 러빗을 키고 뭐 손 풀고 서버 뚫고 뭐 이랬는데 지금 그거 다 생략. 그냥 바로 서버 뚫으면은 방 찾고 방송 키고 이렇게 해서 순수 게임만 1시간 딱 여러분이랑 같이 노래 듣고 1시간 딱 노래 같이 듣고 끝. 깔끔했다. 이렇게 방송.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나랑 대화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딱 컨셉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이대로 쭉 갈 겁니다. 뭐 300이야? 큰일났네? 스냅으로 바꿔야겠네? 아, 이거 느리게 스페 눌러야 되네, 살짝. 아, 이거.
재밌네. 아, 호랑이래. 여기 가고 싶다. 아, 근데 연습해야 돼. 빠른 것도 연습해야 돼. 방 하나에 근성 있게로 딱 1시간 있는 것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해요. 큐. 까비. 아이. 와, 컴겟까지 해, 사람들? 하, 컴겟까지 어떡하냐. 컴겟은 언제 없어지냐? <laughs> 컴겟은 없어도 될 만한데, 노래가. 참. 다른 빠른 노래는 괜찮은데 컴겟은 좀 예쁘니까도 이 아이돌 학교 자체가 좀, 그러니까 딱 이 정도까지가 괜찮은 것 같아요. 헐도 괜찮은 것 같고 얘도 괜찮은 것 같고 라디다도 괜찮아. 얘도 좀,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세 개는 없어져도 된다. 컴겟, 컴겟, 울스페, 예쁘니까 펠리스 나비다까지는 오케이. 차라리 얘가 제일 max면 괜찮다. 아니, 이 정도도 충분히 빨라 지금. 저 뭔 노래예요 지금? 지금 선곡한 거 무슨 노래? BP 몇 짜리야? 308. 아이고 틀렸다 씨. 까비. 와우. 까비.
아니, 방폭 안 하세요? 빨리 방폭합시다. 너무 빨라잖아. 방폭 각이야. 아이씨, 방폭을 안 하네, 이분들. 대단한데? 방폭을 왜 안 하지? 방폭합시다. 아, 나 그만하고 싶어. 오씨. 오, 틀 뻔했네. 에휴. 아, 까비. 잘했는데. 와, 나이스. 이걸 날리시네. We go, we go. 오, 이겼다. 드디어 이겼네. 어렵다, 어려워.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자, 이제 방폭인가요? 와, 이거 오랜만이다. 테크토닉 댄스. 어떻게 최대 50명이 가능하지? 겜벤이? 아, 최대 50명이 아니라 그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하트가 50개라는 거구나. 폭, 폭, 폭. 폭. 눈치껏 폭. 폭 갑시다, 폭. 방폭 안 한다고요? 아, 방폭 왜 안 해요? 방폭 좀 해주세요. <laughs> 누가 이번에 귀 좀 해주시면 안 돼? 방폭한다고? <laughs> 방폭 좀 해주세요. 아, 이거 씨. 아, 손 아파. 오케이. 찼어, 찼어. 와, 까비. 어우, 씨. 아, 미소 까비. 오휴. 샤샤. 미소 샤샤. 오씨. 이게 뭐야. 나이스, 미소. 주 50 굴러서 나온 숫자 굴리는 거. 아, 나온 숫자만큼. 아, 최대 52. 아, 나온 숫자만큼. 자, 이거 또 뭔 노래야? 아니, 웃긴다. 아니, 여기서는 왜 극바에서는 조금씩 올라갑니까? BPM이? 한 번에 한 번에 올라가야지. 아까는 막 4BPM, 5BPM, 막 7BPM 이렇게 올라가더니 320BPM에서 웬 320BPM 다음에 또 320BPM. 이건 아니지 않나? 야. <laughs> 어샤샷. 개고수, 개고수. Good, good. 역전, nice. 하, nice, 미소. 미소 개잘함. 미소 hard carry 했다. 상당히 덥네요. 자, 방폭입니까? 아니, 아, 웃긴다. 아니, 라디다 할 거면은, 아, 하긴 여기서는 아까 방금 그 얘기 없었으니까. 아니, 언제까지 320에서 머무시는 거야? 아, 라디다까지 갑시다, 빨리. 아, 너무하네, 진짜. 올라올 때까지는 조금씩 조금씩이더니 갑자기 320에서 왜 320, 320이야. 아, 힘들어 죽겠네. 반갑습니다. 아, 오! Nice! 할만하다. 느낌이 할만해. 오! Nice! 할만해, 이건. 야, 씨! <laughs> 씨. 어. 아샤샤. 와, 진짜 치열하다. 아, 아깝다. 와, 샤샤. 스페 잘한다. 이겼다. 됐어, 됐어.
이겼어. 저분이 개 잘하네. 아, 라디다. 올라갔어? 이게 빼고 싶다. 아니, 이분은 왜 안 나가? 이분 나 때문에 지금 이 방에 있는 것 같은데. 나가! 나가야지. 내가 나갈 거 아니야. <laughs> 내가 나가면은 나 혼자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나가면 여기 방폭이 될 수도 있다고요. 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여기까지 합시다, 진짜. 야씨. 샤샷, good. 오늘 방송이요? 이제 곧 끌 건데? 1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요? 오씨. 와, 잘한다. 아, 이 구함이구나. 잘한다. 이게 더 쉽네. 까비. 나가야 돼. 나가자, 끝내자. 까비. 아우! 후반부 가니까 뭐 노트가 보이는 거 있죠? 이게 왜 후반부에 노트가 보이냐면은 패턴이 다 똑같아요. 두 번 스페 한 번, 두 번 스페 한 번, 계속 두 번 스페 한 번, 두 번 스페 한 번 하니까 눈에 익어가지고 계속 그것만 나오니까 이제 후반 가면은 할만해지고 또 다른 노래 하면 또 힘들어지고 이게 페이크입니다. 개 같은 거예요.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합시다. 다음에 방송합시다.